안녕하세요. 친구랑 같이 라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하지?
랜덤.
아, 오케이, 오케이.
오닉스?
아, 오닉스 에반데.
나 랜덤, 랜덤하고 있어.
골라주세요. 첫 판인데, 아, 기선제압 하고 가야 되는데. 집중!
아니야, 들어오지나 못하니까. 야, 출구, 출구. 어디 있어?
일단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어, 셀프 트랙 아, 안 눌렀다, 못 눌렀다. 아.
자, 우리 여기 들어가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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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바보처럼 떨어졌네. 아, 진짜.
나, 나, 나 들어갈게. 친구야, 여기 여기 있어.
집중.
친구야, 나 여기 있어.
잠깐만, 잠깐만, 위에 봐봐, 위에 봐봐. 어디, 아무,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아! 누가 알피지로, 아, 진짜 제 친구가. 아, 제가 일렙이어가지고. 아, 진짜. 저격, 에너지, 우종삽, 수류탄. 수류탄은 랜덤으로 한 거예요. 긴장되는데, 너무? 어디 있어? 아, 진짜. 아, 오케이. 이, 나이스.
논란 생겨.
백으로 그냥 헤드 맞춰버리기. 이게 친구쇼래요. 이게 사람이지 도구를 쓰는 거지.
티베깅 하다가 논란 논란 나락 나락.
아, 올라가죠, 나. 뒤에도 살펴보고. 저기다, 야, 저기다, 야, 저기다.
잘 가시고.
오케이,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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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친구도 이제 빡집중했습니다.
오케이.
아, 씨, 카타나 만사.
이거거든.
아, 집중해야 돼서 텍스트는 안 될게요.
이 대 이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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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는데? 봤는데, 아, 점프, 아, 어디 있는 거야? 옆에 있나? 진짜로? 아, 저기 있네. 아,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에너지 같은데? 아, 나 에너지 안 쓰고 있었네. 아, 계속 못 쓴. 바꿀 틈이 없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뭐야.
아,
아, 또 카타나. 아, 또 카나.
끼워졌어. 나 진짜 개꿀.
좀 죽여, 좀 죽어라, 제발.
아, 메디캡 사용해야 되겠다. 카타나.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저기 있었어? 아, 저기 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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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다행히 헤드는 아니었는데. 아, 저기 있는데, 저기 있는데, 저기 있는데. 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카타나 반사. 메디캡, 메디캡, 메디캡. 아, 또 떨어졌어. 아, 진짜 나 바본가 봐. 나, 어, 오케이, 오십 데미지. 아, 아, 누, 어디야, 어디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졌다. 아, 진짜. 아, 아, 진짜.
이럴 때는
메포다. 아, 진짜 이 대 사. 에너지로 가자. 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쟤도 에너지인데? 아, 쟤도 에너지인데? 아, 카타나, 아, 카타나. 아, 진짜. 아, 진짜. 아, 서브스트림마인. 아, 서브스페이스 트림마인. 어떤. 아, 뭐, 다음 판에 이기면 되지. 아, 일 렙 대 사 렙인데. 아, 빨리 와.
어, 먼저 teabagging 해버리기.
오케이, 삼, 이, 일. 가자. 빡세게 빡집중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
우리 구독, 좋아요 아시죠? 아, 큰디빵, 아, 제가 큰디빵을 좀 못하거든요. 엘피지에다가. 그리고, 아, 새총. 그리고 전투도끼.
봐도 이거 여기야.
그리고 서브스트림마인. 제가 좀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이거 오 되면 안 돼요?
제가 좀 발음이 엄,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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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안 좋아가지고.
오십 분 해야 쟁문카 썼어.
서브스트 트림마인은 발음을 잘 못해요.
사 분 됐어요. 오 분 사 분. 그런데 이거 일, 이 차밖에 일, 이 차.
수색 중. 수색, 수색.
일, 이 차.
음, 음. 어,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아, 그러다 무승부로 끝나겠는데? 아, 근데 라이벌은 무승부가 없지. 아, 진짜. 그것이 문제로다.
아, 이거
서브스트 트림마인.
나 이거 아쉬워.
오케이, 오케이.
더 하고 싶어.
새총. 아, 새총 이제 다 썼어. 아, 진짜. 서브스트 트림마인. 옆에서 빨는 소리가 들려.
선생님, 이거 더 하고 싶은데.
어떤 옆에 애가 지금 제가 하는데 갑자기
자, 이제 다 된 사람은 패드 끄고
아, 우참을 하고 있네요.
자, 다 한 사람들은
아, 여기가 뭐 웃음 찾기인 줄 알고.
이제.
아, 제가 참고로 이 학년이어가지고 저희 학교 홍보를 드리자면 나이스!
야, 나도 왜
저희 학교 홍보를 드리자면 저희 학교 인천 한별초등학교고 유튜브 크리에이터 꼭 오셔야 돼요. 아, 그만해야 돼서 다음에 만나요. 안녕. 갈게요. 구일영영영영이 친추 이벤트 하겠습니다.